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교통사고 피해자는 보험사의 약관 기준대로 보상받을 수도 있고 법원의 소송 기준에 의해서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대체로 법원의 소송 기준이 더 많이 받을 수 있죠. 왜냐하면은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요. 하나는 보험사는 라이프니츠인데 법원은 호프만 수치 계수를 써서 그 수치가 법원이 더 많고요. 그리고 위자료가 보험사 약관 기준보다 법원 기준이 적게는 2배, 많게는 한 13배까지 차이가 나거든요. 따라서 장애가 한 30, 40%일 때는 위자료 차이가 10배 이상 차이 납니다. 또 소득에 있어서도 보험사는 세금 신고 안 돼 있으면 도시룡 노임으로 조금만 인정해 주는데, 근데 법원에서는 세금 신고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사업자 등록이 있다든가 또는 전문가일 때, 그때는 또 통계소득을 인정해줘서 또 높게 인정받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약관 기준보다는 법원 기준이, 소송 기준이 더 높습니다. 그러면 소송하는 것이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누구나 다 소송할 수 있을까요? 꼭 그렇진 않습니다. 소송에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소송했는데 오히려 더 손해볼 경우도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소송할 때는 소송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선 액수가 크게 차이 난다 그러면은 비용과 시간이 들더라도 소송을 해야 되겠죠. 하지만 전체적인 액수가 얼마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합의하는 게 더 낫겠죠. 예컨대 전체적인 손해배상 액수가 100만 원이다. 소송에서 200만 원 받을 수 있다. 두 배나 되니까 난 소송하겠다? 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변호사 선임하면은 기본적으로 300만 원 이상 들잖아요. 그러면은 300만 원 이상 들여갖고서 나중에 200만 원 인정받으면은 손해죠. 그냥 100만 원에 합의하는 게 더 낫죠. 따라서 사건이 작을 때는, 경미한 사건일 때는 보험사 약관 기준대로 그냥 합의하는 것이 더 현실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